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십니다. 바라옵기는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도 너나 할 것 없이 다 승리하기를 원하죠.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내가 승리하고 싶다고, 내가 원한다고 그것이 다 잘 되던가요? 아니요, 사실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때때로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실패한 것처럼 여겨질 때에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기대한 것만큼 우리에게는 실망감이나 좌절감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보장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무조건 성공한다라고 하는 보장만 있다면 마음 놓고 무엇이든지 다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들의 인생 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처럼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도 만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힘겨웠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에도 힘든 일들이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힘든 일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에는 의심이 생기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럴지라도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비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에게 되돌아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되돌아봐야 하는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인생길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내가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에 무엇을 되돌아봐야 하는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에 있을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일까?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시고 곤고한 날에는 하나님의 섭리를 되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실 것은, 우리 지난번 담임 목사님께서도 강조해 주셨어요. 롬828. 저만 기억하나요? 롬828. 예, 로마서. 예, 맞아요, 맞아요. 외우고 계신가요? 우리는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애굽을 이끌었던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찾아오셔서 명령하시는데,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으로 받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모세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합니다. 1절을 보니까 모세가 죽은 것을 이야기하셔요. 모세가 죽었을 때의 나이는 120살이죠. 신명기 34장에 따르면 120살이었던 모세, 그는 눈이 흐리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몸은 건강했는데 갑자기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세는 자신의 죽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기 이전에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이제 나 모세가 죽고 나면 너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을 이끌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유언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지도권을 여호수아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 후에 남자만 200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두 번째 지도자 여호수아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냥 지도자가 바뀌었네 라고 하고 끝 넘길 일이 아니라 정말 엄청난 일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출애굽을 하고 40년을 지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모세 이외의 지도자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모세 외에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비록 백성들이 때로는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지도자였거든요. 그리고 모세가 죽을 당시에 눈이 흐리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모세가 죽을 것을 누구도 다 알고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들의 절대적이었던 그 지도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도권을 물려주고 죽었으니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여호수아 또 이 여호수아에게도 백성들에게도 굉장히 충격적인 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리고 이 여호수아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로 다가왔겠죠. 남자만 200만 명이 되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된 겁니다. 잘 갖춰진 나라도 나라의 지도자도 아니고 집도 없죠, 땅도 없죠. 그저 유랑하고 있는 이 난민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으로 걸어가 우리가 앞으로 만날 그 강한 민족들과 싸움도 해야 합니다. 이 여호수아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이걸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모세에게 안수를 받고 유언을 들어서 내가 지도자는 되었는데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아니, 모세는 하나님과 만나서 이야기라도 하기라도 했지, 그 대면하여 만났던 모세에게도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나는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불안에 떨고 있는 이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 주셨어요.
예전에는 모세에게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여호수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굉장히 감격스러울 것인데 이러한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라 말씀하시는가? 2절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백성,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이제 모세가 죽었고 정신없지 힘들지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즉시 일어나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라 라는 명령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즉각적인 진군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호수아에게 일어나 지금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어차피 가나안 땅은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이성으로 정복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등에 업고 나아가는 그 믿음과 담대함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여호수아에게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에서 계속해서 촉구하십니다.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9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거듭해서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결단코 버리거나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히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담대해야 할 근거가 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솔직히 우리 인생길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갑자기 요단강이 나타날 수 있고, 갑자기 여리고성이 나타날 수 있고, 블레셋 군대가 찾아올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 단 한 가지는 우리가 강하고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힘차게 전진하면 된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가나안 땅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하고 이제 전쟁을 시작해야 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합니다. 강한 믿음이 필요한 때, 앞으로 힘차게 전진해야 할 때라는 것이죠. 그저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위기를 당하고 위기를 당할 때에 빠져들 수 있는 함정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함정은 사람이 위기에 빠질 때 나는 혼자다라고 하는 고독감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내 편은 아무도 없어. 나는 철저히 혼자야. 이러한 고독감에 젖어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를 위로하고자 하는 다른 누구의 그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위로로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아요. 나는 철저하게 나 혼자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라는 말씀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두 번째 빠질 수 있는 함정은 두렵다라고 하는 공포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공산 독재하에서 인권의 자유를 외치다가 박해를 받아 투옥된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루마니아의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하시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감옥에 갇혀서 성경을 읽는데 두려워 말라라는 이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몇 번이 기록되었는가 찾아봤더니 365번이 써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1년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나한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이 이 목사님에게는 큰 감동과 능력을 주었고 그로 하여금 박해받는 루마니아 백성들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 투쟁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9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해주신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공포감에 휩싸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위기에 빠져 있을 때 빠질 수 있는 세 번째 함정은 못한다, 무기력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만물을 손에 쥐고 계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 너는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무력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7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못한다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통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제야말로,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힘차게 전진해야 할 때라는 것이죠. 준비한 대로 가나안 땅을 향해 성큼성큼 발을 내디딜 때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꿈꾸고 소망했던 바 그대로 이루어 나갈 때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고 축복하기는 지금까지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억압을 다 떨쳐내 버리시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제 요단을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저 가나안 땅으로 힘차게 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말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이 가나안 땅, 아주 비옥하고 기름진 땅이죠. 그런데 그곳은 비어 있는 땅이 아니었어요. 아주 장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그 성은 아주 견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장대한 사람들과 이 견고한 성과 싸워 이겨야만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노예로 살아왔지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았습니다. 어떠한 군사훈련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남자만 200만 명이라고 하지만 전체 인구를 생각해 봤을 때 3분의 2가 노약자이겠죠. 무기도 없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잘 훈련된 가나안 백성, 가나안 사람들, 그 장대하고 견고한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 그 상대로 이길 수 있다라는 것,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불가능한 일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는 요단이라는 걸림돌이 있는데 이 요단 강물은 범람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절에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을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 내가 너희에게 줄 거야, 줄 것이니가 아니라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과거형이 쓰여 있다라는 것이죠. 이미 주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땅에 사는 민족들은 다른 민족들이지만 그 땅의 소유권은 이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것이라는 거죠. 가서 접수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장대한 사람들이 있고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강조해 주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떠나지 않을게, 버리지 않을게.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강하고 담대히 가라라는 것이죠. 얼마나 분명한 말씀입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해 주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다른 누구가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너를 떠나지 아니할 거야. 너를 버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 강하고 담대히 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홍해에 빠져 수장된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그 힘겨운 광야 생활 가운데 마라에서 르비딤에서 목말라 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다는 기록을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이끄셨을 때에 굶주려 죽은 사람이 있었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그들에게 시련은 있었고 시험은 있었지만 절망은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인생에 시련이 있을 수 있고 시험이 있을 수 있고 험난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단코 절망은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가진 힘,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뚫고 가기 어렵겠지요. 나의 힘으로는 내가 이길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에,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믿어져야 믿지요. 믿어져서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죠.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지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어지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히 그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이 믿음 가지고 걸어나아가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말씀, 반드시 행할 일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반드시 행할 일이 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명령을 받았습니다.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먼저 선행되어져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군사를 모으는 일 아니요. 무기를 제작하는 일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하셨으니 그 모든 것은 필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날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일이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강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다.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에는 정도가 있습니다. 믿음의 길에서는 뭐로 가면 서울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저는 마치 기찻길 같아요. 서울에서 부산역을 목표로 하는 기차를 탔습니다. 그러나 이 기차가 정해진 선로를 따라가야 부산에 도착할 수 있는데, 기관사가 아, 나는 이 길이 좋네, 나는 저 길이 더 좋네 라고 하면서 글로 가면 어디로 가요? 다른 길로 가게 되겠죠. 우리의 신앙의 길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전투가 이것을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 여리고성, 정말 크고 거대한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원칙을 지켰을 때에 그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 너무나도 쉽게 정복할 수 있었어요. 아이성, 이름 그대로 아이성, 아이와 같이 연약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원칙대로 하지 않으니까 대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지난 한 주간 말씀 보셨습니까? 공동체 성경 읽기 하고 계십니까? 공동체 성경 읽기 꼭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는 일 우리가 치열하게 힘써야 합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주중 예배, 상반기 하반기 신앙훈련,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야로 묵상하는 일, 그것을 우리가 힘써 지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쓴 잘되는 나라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인도 선교사님 가운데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중풍으로 쓰러졌습니다. 중풍, 너무나 힘든 병이죠. 그런데 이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성경을 읽다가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이 너무나도 힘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이 말씀에 확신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병문안을 오는 사람들에게 나에게 이 말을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존스야 일어나라 라고 하는 이 말을 꼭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의사에게도 간호사에게도 항상 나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존스야 일어나라 이 말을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점점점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병원에서 이 말씀을 조롱하면서 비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존스야 일어나봐 라고 하듯이 조롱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아픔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존스 선교사님은 이러한 고백을 하셨다고 해요. 이 사람들이 비록 나를 조롱하는 말로 할지라도 그 말이 내게 들려질 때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들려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말이 믿음의 말이든 조롱의 말이든 하나님께서 그 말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존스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 믿었고 하나님은 그 말씀 그대로 그를 고쳐주셨다라는 것이죠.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내 입에서 나오는 말, 내 입에서 선포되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에 나의 입술에서, 나의 마음 가운데 시작되는 것, 나의 하루를 시작하는 것, 나의 입술이 시작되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아침에 말씀으로 시작하게 되면 내 안은 깨끗해질 것이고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선하고 기쁘고 아름다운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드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죽겠네 죽겠네 하지 마시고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죽겠네 하지 마시고 주께 있네. 내 입에서 선포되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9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 아니냐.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가나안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복의 땅으로, 영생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 패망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으로부터 벗어났죠. 출애굽했어요. 다시 이들이 잘못한다고 해도 애굽으로 돌아가는 일은 생기지 않아요. 그 종살이했던 삶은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도 분명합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이제 가나안 땅을 어때 확신을 가지고 전진할 것인가, 아니면 불신과 불안과 염려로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고 이 자리 가운데 원망하며 남아있을 것인가. 그 문제를 극복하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잘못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멸망의 자녀가 되지는 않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남은 문제는 무엇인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것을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중 예배 자리, 공동체 성경 읽기의 자리, 상반기, 하반기 신앙훈련에 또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1대1 제자훈련, 풍성한 삶을 위한 1대1 제자훈련 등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가 너무나도 넘쳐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게 들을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더욱더 특별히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훈련의 자리들이 우리 우암교회는 있습니다.
그 모든 훈련의 자리, 그 말씀의 자리들을 사모하셔서 그 말씀 가까이 나아가셔서 그것을 지키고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내 눈앞에 있는 절망의 조건들로 인하여 힘겨워하는 누군가가 계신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서 힘과 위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너희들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면 이 약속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된다라는 것을 확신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표대 생명의 땅으로, 영생의 땅으로, 행복의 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주의 말씀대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의 행복을 모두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함께 찬양할 건데요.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